너의 예전 남자친구일 뿐 스쳐도 그저 그런 사람.
음. 안녕. 오랜만이에요. <laughs> 저 목소리 들려요? 너무 큰가, 목소리가? 정원이 안녕. <laughs> 목소리 너무 커요? 제가 오늘 모자 쓰고 수업을 갔다 와가지고 어쩔 수 없이 모자를 지금 쓰고 있는데, 저 사실 여러분 제 말을 들을 준비가 되었나요? <laughs> 저 사실 어제 이제 앞으로 아프리카 TV 방송을 해보려고 어제 방송을 켰었는데 한 명 봤어요. 한 명. <laughs> 호두 이리 와. 응. 그래서 어제 이제 제가 여러분 게임을 하는데 롤을 하거든요. 잘하진 않아요. 잘하지 못하는데 롤을 하는데 <laughs> 어제 롤 방송 해보려고 켰는데 한 명 봤어요. 그 한 명은 오리였어요. <laughs> 아프리카 닉네임, 닉네임이 뭐지? 미니? 이건가? 이거예요. 닉네임. 그래서 여러분한테 저 아프리카 방송한다고 말씀드리려고 지금 방송 켰어요, 잠시. 너무 아무도 보러 안 와서 <laughs> 좀 보러 와달라고 <laughs> 방송 켰어요. <laughs> 그래서 그냥 어제 그냥 롤 했어요. 혼자. 혼자 롤 했어요. <laughs> 배틀그라운드 맞나? 그거는 할 줄 몰라요. 제가 사실 유튜브랑 동시송출 해보려고 지금 노력을 하다가 하는 방법을 몰라서 지금 따로 먼저 킨 거예요. 이제 아프리카 곧 켜려고. 아직 동시송출하는 방법을 몰라가지고. 저 미니 하니까 누가 이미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 미니스예요. 미니스. 아프리카 TV 닉네임 미니스. <laughs> 쓴지 하이. 여러분, 저는 이제 롤 하러 가보겠습니다. 미키스. <laughs> 저 요새 춤밖에 안 올렸는데 저 다른 컨텐츠 올린 적이 없어요. 춤밖에 안 올렸어요, 저. 억울한데? 이제 시청자가 쭉쭉 빠지기 시작한다. 아무 컨텐츠도 없어서 그렇겠죠? 저 이제 나가보겠습니다. 여러분. 춤추는 방송도 언젠가 한번 해볼게요. 오늘은 롤 할 거예요, 저. <laughs> 잘 못해요. 인내심이 많은 분들만 오세요. 안녕. 아프리카 TV에서 만나요. 빠빵. 또 아쉽네. 끌려니까 아쉽네. <laughs> 저 꺼요. 아쉽지만 아이 컨택 한번. <laughs> 아프리카 TV로 넘어가겠습니다. 빠빵.